톱스타뉴스 조나연 기자, 뉴진스 하니가 근황을 전했다. 하니는 삼 일 뉴진스 공식 계정에 missing my sweet lil bunnies, 나의 달콤한 버니들이 그리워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버니는 뉴진스의 공식 팬덤명이다. 공개된 사진 속 하니는 앞머리를 길게 내리고 올림머리 스타일의 러블리한 메이크업으로 사랑스러운 매력을 뽐냈다. 또 다른 사진에서 하니는 손으로 밀어내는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어 발랄하고 장난스러운 매력도 발산했다. 어도어 민희진 대표가 하이브의 소속 그룹 뉴진스의 전속 계약 해지 권한을 요구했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분쟁이 계속되고 있다. 이에 대해 민 대표 측은 독립적 레이블 운영을 위한 요청이었다라고 반박했다. 이일 업계에 따르면 민 대표 측 법무법인은 지난 이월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주주간 계약서 수정안을 하이브 측에 보냈으나 하이브 측이 이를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일일 어도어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칠일 공개된 뉴진스의 신곡 Bubblegum, Bubblegum 뮤직비디오는 이날 오전 열 시 현재 천칠백팔십사만 뷰를 넘겼다. 뉴진스는 다음 달 일본 공식 데뷔를 앞두고 일본 도쿄 대형 쇼핑몰 시부야 백구의 대형 사진을 내거는 등 활발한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다. 이들은 다음 달 이십육, 이십칠일 일본 도쿄 돔에서 대규모 팬 미팅도 연다. 조나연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년 오월 삼일 십구 영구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